시사 용어를 부탁해. 오늘 뉴스 기사를 보는데 무슨 말인지 해석이 안 된다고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 뜻을 모르겠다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 저희 시사용어를 부탁해가 금요일마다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사용어를 부탁해의 아나운서 한선진입니다. 평소에 뉴스 기사를 읽다 보면 그 뜻을 모르는 용어들이 자주 사용되곤 하는데요. 저희 시사용어를 부탁해에서는 우리가 평소에 모르고 지나치기 쉬운 시사용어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시사용어들이 준비되어 있을지 지금 만나러 가볼까요?
설레임이 무뎌지면 끝이라 쉽게 생각해. 문득 말없이 또 너의 맘이 보이네. 나태함은 관계의 끝을 말하지만 익숙함은 완전한 사랑의 시작. 안다면 얼만큼 모른다면 몰라 널. 아침에 일어나면 익숙하게 널 원해. 다른 애들과의 하룻밤과는 다르게 너도 내게 보여줘. 너의 그 사랑의 안전지대가 어딨어? 너의 그 마음의 안전지대가 어딨어? 멍해진 표정 둔해진 심장 투탄만 하면 돌아선 달라. 이런데 어떻게 널 믿겠어? 너의 그 사랑의 안전지대가 어딨어? 너의 그 마음의 안전지대가 어딨어? 영원한 게 있다면 보여줘. 너라는 사람 날 몰라. 상처 입을 게 뻔해. Baby I can't trust you, you, you. Baby I can't trust you, you, you. 내게 믿음을 줘. 너에게 내가 좀 더 깊이 갈 수 있게. Oh baby I can trust you, you, you. Baby I can trust you, you, you. 내게 믿음을 줘. 너에게 내가 좀 더 깊이 갈 수 있게. Oh baby.
밤거리를 방황해도 우리 사이만 떠올라. 원한 건 큰 것도 아니야, 사소한 것들. 우리 사이 반복도 할 만큼 했나봐. 나에게서 멀어져가는 듯한 너 이유가 있다면 알고 싶어. 우리 둘 뒤돌아보면 다시 또 날 원하는 너니까. 흔히 지나가는 하룻밤과는 다르게 여전하다 말해줘. 너의 그 사랑의 안전지대가 어딨어? 너의 그 마음의 안전지대가 어딨어?
첫 번째로 부스터샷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 백신 접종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부스터샷이란 백신의 면역 효과를 강화하거나 효력을 연장하기 위해 일정 시간이 지난 뒤 추가 접종을 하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1회 접종으로 개발된 백신을 2회 접종하거나 2회 접종으로 개발된 백신을 3회로 추가 접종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나라 정부는 지난 9월 27일에 고위험군에 대한 부스터샷을 시행하는 내용을 담은 코로나 예방접종 4분기 시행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이에 따르면 우선 1단계로 2021년 10월부터 면역 저하자, 60살 이상 고령층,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 종사자, 감염 취약시설 등 고위험군 접종이 이뤄지고 2단계로 사회 필수 인력을 포함한 일반 국민 대상 추가 접종 세부 방안이 마련될 방침이라고 합니다. 부스터샷으로 면역 효과를 강화하여 위드 코로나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을까요?
아직도 넌 낙서인 것 같아. 내 연필 끝에 남아 그렇게 흐릿해진 그 손들을 따라 내 품에 안긴 듯해.
Yeah. 어렵게만 느껴지지 너와 나 사이 모든 게. 내가 건네줬던 손도 쉽게 식은 듯해. 어쩌면 우리 둘이 바뀌는 건 쉬운 게 아니란 걸 배워가고 있는 게 아닐까 해. 의문의 꼬리가 더 자라나지. 모든 건 노트에 그려져가 의식 없이 넌 나와의 좋았던 아니 좋을 뻔했던 것들을 천천히 그려나가 아무런 의식 없이 왜 하필 나였던 거야. 왜 아무것도 못하게 된 나를 봐. 우린 계속 이래. 지나가지 마 그렇게 남게 너무 허무해. 아무것도 못하게 된 나를 봐. 우린 계속 이래.
아직도 넌 낙서인 것 같아. 내 연필 끝에 남아 그렇게 흐릿해진 그 선들을 따라 내 품에 안길 듯해.
Yeah. 사랑은 항상 복잡해 내게 있어서만큼 바보같이 만들어 좋아하는 만큼 지칠 대로 지쳐가지 아무것도 아닌 듯이 이걸 노래하고 있는 내가 초라해. 가끔 낙서같이 의미 없이 얼룩진 감정을 날 더 복잡하게 만들어. 이런 게 난데 넌 왜 뒤로 가기만 해 뒤로 가기만 해. 그냥 두고 가지 마 여기 내 마음 안고 멀리. 서걱대는 종이장 그 위에 남은 잔상 그게 나였으면 그게 나였으면 그게 나였으면 매일 밤.
나의 손끝에서 난 없다는 걸 알지만 나의 손끝에 널 꺼져만 가는 걸 아직도 넌 낙서인 것 같아.
두 번째로 그린 뉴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2050년까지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탄소 배출 저감 수단을 적용하고 자원 순환 및 바이오가스를 활용한 그린 뉴딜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그린 뉴딜이란 그린과 뉴딜의 합성어로 환경과 사람이 중심이 되는 지속 가능한 발전 정책을 뜻하는 말입니다. 즉, 기후변화 대응과 에너지 전환 등 환경에 대한 투자를 통해 경기 부양과 고용 촉진을 끌어내는 정책을 말하는데요. 이는 기존 경제와 산업 시스템에 대한 대변혁으로 저탄소 경제 구조로 전환하면서 기후위기와 환경 문제에 대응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정부는 2020년 10월 그린 뉴딜 정책으로 저탄소 발전 전략을 수립했는데요. 환경이 오염되면서 발생하는 이상기후 등으로 인해 환경에 대한 중요성과 소중함에 대해 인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린 뉴딜 정책의 목표가 잘 실행되어 환경과 사람이 공존할 수 있는 사회가 앞으로 펼쳐질 수 있도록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자나깨나 yeah. 생각에 잠겨 맨날 yeah. 생각에 자나깨나 괜찮아 꽤나 yeah. 답은 내 창 밖인 너야. 불냄새 맡고 싶어 맘 편해. Summertime, ring down vibes. 자극이 필요해. Uno dos tres. 답답해 모든 게. You know the stress. 먹고 자고 사는 게 별 볼일 없네. 소파 위에 덩그러니. You know the stress. 왜 이래 하루 종일 한 것도 없이 또 피곤해 yeah. 맘 꺼시는 게 이리 힘들 줄은 Mayday. Somebody a Mayday. Somebody Mayday Mayday Mayday. 전화게 너 yeah. 생각에 잠겨 맨날 yeah. 생각에 전화게 너 yeah. 괜찮아 꽤나 yeah. 전화게 너 생각에 잠겨 맨날 생각에 전화게 너 괜찮아 꽤나. 멍 때린 게 아니라 고민하는 건데 왜 동그랗게 머린 빠지는 건데. 우리 집 개들 널 보면 말해 쟤 미쳐가나 봐. 자극이 필요해. Uno dos tres. 답답해 모든 게. You know the stress. 변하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돼. 딱히 문제는 없는데 You know the stress. 왜 이래 하루 종일 한 것도 없이 또 피곤해 yeah. 맘 꺼시는 게 이리 힘들 줄은 Mayday. Somebody a Mayday. Somebody Mayday Mayday Mayday. 전화게 너 yeah. 생각에 잠겨 맨날 yeah. 생각에 전화게 너 yeah. 괜찮아 꽤나 yeah.
걱정으로 물든 밤도 같이 눈을 맞춰 내 품에서 잠시 쉬어. 괜찮아 boy, 서두르지 마요. 어떤 날이라도 함께 있어 나.
세 번째로 라이브 커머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KT알파는 올해 3분기 매출이 1,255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47.2% 성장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9일 공시했습니다. KT알파 관계자는 TV 중심의 성장과 더불어 K쇼핑 라이브 커머스 등 빠르게 변화하는 커머스 시장 환경 및 트렌드에 발맞춰 사업 확장에 집중하고 있다고 말했는데요. 라이브 커머스란 웹, 애플리케이션 등의 플랫폼을 통해 실시간 동영상 스트리밍으로 상품을 소개하고 판매하는 온라인 채널을 뜻합니다.
TV 홈쇼핑과 달리 채팅창을 통해 시청자와 양방향 소통이 가능한 점이 특징이며 이를 이용해 상품에 대한 여러 가지 문의를 간편하게 진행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라이브 커머스는 코로나19 사태로 비대면 비접촉을 추구하는 언택트 경제가 급부상하면서 백화점, 편의점, 화장품 업체 등에서 활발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판매자와 구매자가 소통할 수 있는 라이브 커머스, 정말 유용하지 않나요?
비가 와 오랜만에 비가 오지 말라 했어. 근데 한 달간에 나도 몰래 기다렸나 봐. Rainy day, rainy day, yeah. Rainy day, yeah. Rainy day. 오늘을 기다렸나 봐. 난 rainy day.
원래는 기다리지도 않았던 rainy day, 이제는 비가 조금 내리는 건 맞고 내 이젠 어쩌면 조금 더 가서 난 기다렸어. 내일엔 비가 와라며 재촉해 너를 볼 핑계를 대기 때문에. What's going on girl? 무슨 일은 없어. 밥은 먹었나? 태어나서 처음 많은 걱정 알려줘. 나는 너를 더 알고 싶기보단 그저 어디서 뭘 하는지 보고 해줘. 집착은 아냐 lady. 그런 놈은 안 될게. 이런 얘기 원래 안 하는 거 알잖아. 왜 이래? 그냥 이 곡이 되게 유치해 보였어. 제길 비가 오면 같이 우울해지던 그런 내게 빗물같이 떨어졌어 너란 사람이. 물론 나는 너에게 어떤 사람 같았니? 비가 올 때 우산 사줄 바엔 차라리 나는 같이 맞는 게 좋으니까 걷자 같이.
비가 와 오랜만에 비가 오지 말라 했어. 근데 한 달간에 나도 몰래 기다렸나 봐. Rainy day, rainy day, yeah. Rainy day, yeah. Rainy day. 오늘을 기다렸나 봐. 난 rainy day.
준비되어 있지 않았어. 나 혼자 울곤 했어. 빗소리에 맞춰 혼자 참 좁았었지 몇 평 남짓한 공간에 오랜 적막과 어둠만이 너가 내게 오기 전까지. 난 창 열고 확인해 weather 손 뻗어 이시대요. 하늘이 어두워지면 거리 환하게.
마지막으로 백신 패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1월 1일부로 위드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백신 패스 도입이 시행되었습니다. 백신 패스란 정부가 코로나19 백신 접종 증명서나 유전자 증폭 PCR 검사 음성 확인서를 가진 사람에 한해 다중시설 이용을 허가하는 일종의 보건 증명서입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는 전자증명서나 종이증명서로 이를 인증할 수 있으며 아직 백신 접종 미완료자는 PCR 검사의 음성 확인서를 백신 패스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음성 확인서는 발급 후 48시간 동안만 효력이 있어 효력기간이 짧다고 합니다. 위드 코로나로 나아가면서 백신 접종 여부가 사적 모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요. 중앙사고수습본부 관계자는 백신 패스 도입 목적에 대해 접종 완료자의 일상회복을 지원하고 미접종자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중시설 이용 시 백신 패스 잘 알고 이용하세요.
첫눈 오는 이런 오후에 너에게 전화를 걸 수만 있다면 기쁠 텐데. 벌써 1년이 지났는데 난 아직 미련 가득해서 쓸쓸해 어느새 혼잣말. 시계를 되돌려 1년 전으로 갈 수 있다면 지금 우린 달라졌을까? 예, 바보 같은 소리지. 그래도 만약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Christmas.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내리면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여지게 될까. 미안해 잘해주지 못해. 후회만 가득 가득했던 그 크리스마스. 불빛 가득한 거리 거리 혼자 걸었어. 다들 행복해 보여. 너는 언제나 공기처럼 있어줄 거란 착각에 멍청이 보내.
내가 너무 미안해.
난 얘기 지나고 나면 너무 소중해. 왜 그때는 모르는 걸까. 지금은 다를 거야. 말해주고파. 너를 만나면 눈물 차올라. 바보 같은 난 아무 말 못해. 말해줘 Merry Merry 크리스마스 안녕 잘 지내는 거지. 눈이 내리면 멍든 가슴이 모두 하얗게 다 덮여지게 될까. 눈물인지 눈 때문인지 점점 더 멀리 멀리 보이던 그 크리스마스. 정말 신기한 일이야. 너의 생각만으로 눈물 차 흐르니 말야. 다시 너에게로 가고 싶어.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어. 지금까지 삶이 모두 사라진다 해도.
오늘은 부스터샷, 그린 뉴딜, 라이브커머스, 백신 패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배운 시사용어가 여러분의 머릿속에 쏙쏙 들어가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도 새로운 시사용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시사용어를 부탁해. 연출 신유빈, 기술 이진, 진행 한선진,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